어우, 씨발. <laughs> 간다. 아, 뭐 인상을 써, 빨리 와. 빨리 와. 어? 아이씨, 그냥 와, 이거. 발만 담그는데, 뭐. <laughs> 아, 이 새끼 존나 웃기게. 아이, 이 정도는 막 다 넣을 수 있죠. 아, 이 정도는 막.
와, 엄청 차다. 아! 이거 찬 게 아니라 아픈데?
야, 쟤 하나 들어줘라. 아유.
아, 너무 차. 빨리 와!
가방 같은 거.
가고 있잖아요.
<laughs> 세모질이.
아, 나 똥 마려운데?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엉덩이 까고 흘러내는 거다 쪽으로 해서 싸야 돼.
아, 진짜 똥 마려워.
나 이따 그렇게 싸야 돼.
아, 진짜 똥 마려워. 똥 싸. 씨발, 자연을.
가자.
아, 근데 이거 너무 물이 차다.
야, 이끼 조심해, 미끄러우니까. 다들 견화 같다고 생각하세요.
어디까지 갈 거예요?
조기만 넘어가면 돼. 쟤는, 야, 쟤는 진짜. <laughs> 네, 지금 모질이들 지금.
아, 나 태도 형 말 듣면서 고생 안 한 적이 없는데.
자, 여기. 야.
아, 똥 마려워.
자연이, 와, 너무 좋습니다. 자연이. 지금 모질이들, 저희 새롭게 시작하는 새 모질이들이라고 하거든요. 네. 야, 밤가시 조심해라. 오아시스가 저 위에 있어요. 오아시스가 있는데.
아, 이거 뺀 것 같아, 우리 지금. 야, 그냥 이렇게 왔었는데, 왜 길이 힘들어?
<laughs>
아, 스트레스 받네, 갑자기.
자, 안녕하세요. 신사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몇 년생이세요? 저는 40 중반입니다. 여기 뒤에 있는 애들은 30대, 여기 20대. 새 모질이, 둘째, 막내.
어디까지 가? 영상은 질 것 같은데.
자, 코스가, 와, 식입니다. 여기는.
아, 근데 물이 이게 찬 게 아니라 아프던데, 나는?
지금 오아시스를 지금 찾고 있는데, 제가 진짜 여기 고등학교 때부터 오던 데거든요. 근데 진짜 오아시스 장난 아니에요. 여기는 물 안이 다 보여.
아, 이 시간에 있었는데?
네.
있었는데 왜?
매력, 안녕하세요, 매력님. 좋아요. 저희는 새 모질이라고 합니다. 새 모질이. 야, 요거 걸었다고 이렇게 헥헥대고 그러냐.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형, 가방 좀 들어주세요.
이 병신 같은 새끼가 아무것도 안 들고 있나. 저거 들을 뜨게 해라.
정설국은 아니네?
야, 지금 오아시스 찾아 가고 있습니다. 지금 미션이 오늘 그 수영 슈트를 입고, 그 프리다이빙 슈트를 입고,
봐봐, 등산이라니까, 이거 등산!
수영 슈트를 입고 과연 잠수를 할 수 있을까? 덕다이빙을 안 배우고도 잠수를 해서 밑에 돌멩이를 가져올 수 있을까? 절대 못 갖고 오거든요. 근데 지금 본인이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화장실 안 되지. 야, 화장실 있다. 아싸.
저거 잠겼을걸? <laughs>
요즘에 또 있네, 씨발.
아. 자, 이제 다 왔어. 저 의자 쪽으로 어떻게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조심해야 돼. 아, 자연이 나를 부른다. 아. 프리다이빙 소개시켜 주셔야죠. 아, 프리다이빙 매력. <laughs> 프리다이빙.
방송하고 있는 거야? 동영상이야?
아. 잠깐만, 여기로 내려가야 되거든? 잠깐만. 아, 오아시스다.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여기에요?
네, 여기입니다. 여기가 진짜 겁나 이뻐요.
어떻게 내려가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 이쁘긴 하다.
진짜. 뭐야? 지금 말 나오는 거 아니지? 자, 이끼 있으니까 천천히.
이게 어떻게 내려가요, 근데?
너 가방 줘, 차라리. 형이 들게.
아니, 형, 이거 내려가는 게 잠깐만.
아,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라고, 이렇게. 그래서 아까 저쪽으로 해갖고 내려오면 되잖아. 일로 와, 빨리. 따라와, 나만. 나 가방 줘도 무거운 거. 줘.
야, 그래, 너 중심 잡아야 돼.
아, 씨발, 아주 그냥 병신들, 모질이들.
너 중심 못 잡아.
모질이 새끼들.
잘 올라와, 이거 좀, 근데 미끄럽겠다. 이끼가 존나 껴있네?
야, 조심해, 너 쪼리. 자. 자, 나만, 이렇게.
아, 근데 물 깊다, 여기.
나만, 여기 지금, 여기는, 와, 진짜. 야, 손으로 이렇게 집어.
줄여야 돼, 이거.
여기는 이 밑에 내려가면 엄청나요. 이거, 사실
아무리 봐도 유튜버는 미친 것 같아. 위험한 짓을 왜 해?
아무도 몰라, 여기, 지금. 자, 이렇게 사이드 짚고 와. 현석이 좀 잘 잡아줘. 해서, 이렇게. 자, 다 왔어, 다 왔어. 여기까지만 오면 돼. 자, 일단 여기 살짝 보이는 여기가 오지예요, 오지, 오아시스.
일단 내려가면 안 돼요? <laughs> 아, 얘 잡으면 지금 더 위험해요, 이 형은.
일단 쟤 잡아줘야지, 쟤. 쟤. 아, 나 진짜, 씨, 모질이 막내, 씨.
다녀오실래요, 형들? 아, 빨리 와.
아니야, 너 오늘 미션이라고, 오늘.
딴 데 못 가나?
아, 이따가 내려갈 때 일로 내려가면 되잖아.
올라오진 않을 거야. 아, 일로, 아, 나 올라가서 내려갈래. 여기 너무 불편해. 와, 근데 물 존나 깨끗하다, 진짜. 뒤진다.
네, 조심하고 있습니다. 아, 앞에 발 대.
내려가요.
앉아서 발 대.
아, 쫄보새끼.
얘가, 그 고소공포증이 좀 있어요, 얘가.
아, 고소공포 문제가 아니야, 이거. 그냥 애새끼야. 가세요, 가세요. 여기 가야 가지.
알았어, 알았어.
<laughs>
간다.
와, 죽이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야, 물이 너무 낮아졌다. 물이 너무 낮아졌다.
아, 좋긴 하다. 그래도 꽤 깊네요, 그래도.
야, 너무 낮아졌는데? 왜 낮아졌지? 비도 오고 했는데? 와, 보이시죠, 여러분? 야, 이거는 다이빙을 뜰 수가 없겠네. 저기만 깊겠다.
아,
야, 저 모질이 아직도 저만큼 내려온 거야?
모르겠어요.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일로 와. 일로 와. 나 여기야, 여기야.
아우, 씨.
정주야, 팬티 입고 입수, 지금 빨리.
심장마비 걸려요, 진짜로. 지금, 아, 나 지금, 아니, 배가 너무 아픈데?
아니, 아까 뭐 심장마비 뭐 생각 안 한다. 똥매라?
응.
저기. 저쪽으로 방송 안 켤게.
일단 저 새끼 내려와야 되는데?
진짜 엄청 맑아요. 여기가 진짜 여기를 예전부터 이제 못 들어오게끔 만들어놨대요. 원래 이쪽이 펜션이었는데, 아, 없었어요. 그 이재명 그분이 이제 여기 이제 이런 거 하지 말아라 이래갖고 지금 완전 거의 1급수, 1급수. 자, 요쪽이 수심이 요쪽에 그나마 아마 한 지금 딱 보기에 한 3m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되게 낮아 보이잖아요. 들어가면 수심이 엄청 깊어요. 현성아, 형 여기 있으니까 편하게 와. 빨리 와. 아, 너 오늘 들어가야 된다고, 빨리.
금방 가겠습니다.
아니, 진짜.
왜 익숙해져야 돼가지고.
아, 빨리. 아, 지금 더워 죽겠어. 나 지금 물 들어가고 싶어. 앉아서 최대한 자세 낮춰서 손 짚고 와. 저희는 새 모질이라서 막내가 일단 제일 모자란 것 같고. <laughs> 저지랄 떨고 있다, 저지랄. 아니, 다리는 제일 긴데. 아니, 그냥 고기 밟어. 아, 고기 밟어, 고기. 네가 방금 밟은데. 몸 벽으로 밀어붙여.
가세요, 형 진짜 가세요. 형 혼자.
아, 너 지금 미션 오늘 해야 된다고.
아, 진짜 가세요.
아, 빨리 오라. 아, 내가 할게, 내가. 그쪽 할게. 아, 진짜, 씨발, 까가바다, 까가배. 모질이 새끼, 아우.
야. 자, 형 잡아. 잡고 이쪽 발.
어디?
나 손 그쪽 발, 여기 발.
오른쪽이요?
네 뒷발 붙여야지, 뒤쪽으로. 자세 낮춰, 자세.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이게 어디로 가요?
내려와, 여기로 내려와, 여기로 내려와. 내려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자, 여기 이렇게 잡고, 밀고, 이렇게 와. 잡어. 야, 나 또 이런 모질이는 또 처음 봤네, 이런 모질이.
이런 한 번쯤 있어야죠.
그래, 맞아. 근데 너 캐릭터가 이런 캐릭터 아주 좋아. 자, 여기서 이제 앉아.
네.
앉았지?
네.
발 여기다가 대. 이거 잡지 말고 여기 돌 여기 짚고, 발 여기. 요렇게. 발. 자, 저기 봐봐.
아, 좋네요.
여기가 수심이 한 3m 나올 거야, 이쪽이.
이게요?
어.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와. 옆으로 이게, 네 이끼 조심하고. 자. 밟고, 밟고, 끝! 야, 이거 가시나무니까 만지지 말고. 여기 밟고 와. 형이 밟은대. 자, 이제 미션. 와, 시원하다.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야, 너무 좋죠. 여러분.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저 병신 저거 아직도 저러고 있다, 저거. 저 병신 저거. <laughs> 자세를 낮추라고, 자세를.
아니, 이 시간에 보는 사람 있어요?
어.
저요? 이거
좋았어, 좋았어. 일로 와, 이제. 자, 모질이 막내. 막내 이제 미션 바로 실행 들어가 있습니다.
별로 안 깊어 보이는데. 깊어?
아니야.
나 지금 엉덩이 찝찝하니까 말 걸지 마.
그래서 됐어? 아, 좋았어.
안 깎아가지고 지금 찝찝하니까.
아, 손 물 해야지, 정신아.
아, 물에 들어가면 그거 하면 되죠.
아, 나 진짜 정말 더럽게.
형, 내 뒤로 와요.
야, 진짜.
<laughs>
형, 근데 절로 가도 되죠? 야, 다시 올라가야 돼요?
응? 어.
아, 일로 그냥 걸어가면 되구나.
일로 가다가 편한 길 나오면 올라가면 되지.
안경 여기다 놓고 바지부터 입어야 돼. 예. 얘 찍지 마, 일단. 얘 바지부터 입어야 되니까.
현수아, 너 굴러 내려오면 빠를 것 같다고 하시는데?
어?
아까?
누가요?
몰라, 여기. 너 답답하니까 굴러 내려오면 빠를 것 같은데 이러시는데?
아, 진짜 와보세요. 이 영상이 바지 벗어야지. 쟤 찍지 말고.
현성이, 잠깐, 아. 와, 근데 물은 깨끗하긴 하다, 진짜.
저 영상 비춰주고 있어, 저거. 일부러 씨발 자해하려고 여기다 돌 올려놨는데. 아, 아파! 팬티 벗고. 물 몸 이렇게 바지, 다리에다가.
뭉쳐야 돼, 심장마비 와.
근데 이거는 하나도 안 춥다. 정말인지 알지? 이 입을 때만 좀 차고.
현수아, 그냥 수박 깨.
발가락 잘하고. 자, 위에 벗고. 쭉 올렸어?
아, 근데 물이 진짜 차다.
최대한 올려. 최대한 올려.
너무 차다.
이 배까지 올려. 그 엉덩이, 엉덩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입는 거야? 예. 딱 맞는다, 이거 슈트.
와우. <laughs> 아, 근데 이거 입고 들어가면 별로 안 추워. 물이 그렇게 별로 안 춥더라고, 저거 입고 들어가면.
나도 들어가야 돼. 너 편 찍으려면. 양쪽 팔. 이렇게 팔. 그리고 놓고, 머리. 아, 진짜 벗고 거야. 그 머리를 이 안으로 다 넣어. 다 안으로. 그렇지. 딱 넣어.
<laughs> 쫄라맨 같네, 쫄라맨.
그리고 근데 비춰도 돼.
응. 턱, 그렇지.
한번 눈 앞에 붙여서 양쪽에 붙여서 계속 눌러. 계속 눌러. 양쪽 붙인 다음에.
물로 헹궈. 물로 헹궈서. 오, 해남 같아, 해남.
어? 나 핸드폰을 안 들고 왔네. 설마?
해남 같아. 헤이, 진짜, 설마, 진짜. 설마. 이것만 들고 온 거 아니에요, 형?
아, 이거에다가 일단 이거에다가는 찍자.
오, 한 명 더 들어왔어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두 명 됐어요. 시청자가.
몇 명이야?
두 명이요.
두 명? 좋아요.
이거 여기 내려놔도 되죠?
그냥.
그걸로 찍을 거면. 아, 이거 방송이구나.
방송.
그거는 그냥 찍는 거고. 맞네.
여기다 보고.
자, 현석이 까불어봐.
자, 오늘 미션이 스토리 이렇게 목숨 다 갖고 잠수해서 돌멩이 가져오는 거예요. 할 수 있다고 했죠? 네. 하면 어떻게, 아, no. 다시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보세요. 물 들어갈 뻔했다. 응? 일로 오세요. 아, 이거 빼야 돼. 이거 껴, 여기다가. 앞에.
아니, 그 가운데로. 딱 위로 올려야 돼. 딱 위로 올려.
자, 다시.
나 또 이거.
어? 그렇게.
아, 더워.
됐어. 자, 이제, 오늘 미션은 저기 들어가서 잠수해서 돌멩이 갖고 와야 돼. 저쪽 중간층 가갖고.
아, 그럼요. 아, 근데 아, 그럼요.
충분히 갈 수 있죠? 자, 미션! Let's go!
1,000만 원 벌자.
아, 좋아.
아, 저거 오리발까지 차야지 존나 불편한데.
더 가세요, 더 가세요.
물 들어와도 되죠?
들어가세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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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앞으로 잠수해봐.
아, 저 낮네.
어? 앞에, 앞에.
여기, 이쯤. 이쯤. 낮네. 2m도 안 나오네. 저 새끼 스노클링 하는데, 그냥? <laughs> 다 낮네, 키.
아,
어. 와, 이거 발이 아파, 물이. 물이 너무 차다. 다 낮아? 깊어?
가요, 가요, 이제.
너 땅 발 지금 다 있지? <laughs> 왜? 뜻대로 안 돼?
왜 안 돼? 아, 낮아요.
아, 낮아? 어.
아니, 거기 낫네.
존나 첨벙첨벙, 존나 첨벙첨벙거리네. 형, 이거 어디다 세워놔도 돼요? 나 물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일단 잠깐만.
어.
보고 있는 사람이 있어?
아, 한 분 계셔요.
아.
한 분 계시는데.
자, 일단, 저희가 이거 방송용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아니, 어디다 고정적으로 그냥 세워놓고 화면만 보여주면 안 되나?
자, 우리는, 또 들어오셨네, 한 명.
어디다가 고정적으로 세워놓고.
아, 그걸 안 갖고 왔어.
아니, 여기 그냥 이런 데 위에다가.
어.
아, 받침대 딱 있네, 형. 거기 뒤에 있네요, 받침대. 저기, 저기, 돌, 돌. 옆에, 옆에.
어디, 어디?
돌. 아, 너무, 너무 하늘인가?
방송 이따 키겠다 그래, 그러면.
아, 너무 하늘만 보인가? 어, 여기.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됐어.
해놨어.
야.
힘들지?
아, 그냥 안 써도 돼.
어우, 졸라 차갑다.
아, 근데 너무 추운 것 같아. 와, 천장밥이 오겠는데, 이거?
우와, 왜 이렇게 크냐, 이거? 너 안 쳤지?
드릴까요? 아니, 아니.